요거 같은 경우는 언니들 전부 다 소가죽입니다.
네.
소가죽이고 이만 오천 원 똑같이 드릴 거예요. 블루밍 라인으로 해서 발바닥부터 해서 가볍고 어, 소재도 얘는 다 가죽입니다. 소가죽. 근데 오늘 예, 언니들께 이만 오천 냥에 가고 있습니다. 우리가 얼간한 소가죽보다 가끔은 훨씬 더 좋은 피유들이 있어요. 얘는 아주 고급 피유를 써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말캉말캉하게 너무너무 부드러워요. 신었을 때 편하고 발바닥만 편하고 발볼도 다 좁아 보이고 예쁘고 언니들 정 사이즈. 가격 언니들 만 구천 원 갑니다. 만 구천 원. 고급 피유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발바닥 푹신푹신하게 언니들 어, 착화감이 장난이 아닌데 굽이 육 점 오 센티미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신고 벗기 편하게 잘 돼 있고 어, 요거 언니들 블랙 칼라 카키 칼라 올라갈 겁니다. 이만 구천 원에 얘 고급 피유고 착화감도 굉장히 좋은 거. 예.
음, 그래요. 좋았어. Nice good thank you. 알람 신청해 놓으십시오. 자.